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멀티플레이 하면서 영화 리뷰하는 리뷰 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체적인 영화를 하기보다는요, 마동석님, 예, 한국 영화에서 이 팔뚝하면 떠오르는, 예, 마동석님에 대해서 좀 수다를 떨어볼까 합니다. 예, 2017년 후반부터 올해까지 마동석님의 영화가 정말 많이 개봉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거의 한 두 달, 석 달 간격으로 개봉을 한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작년 말부터 범죄도시, 또 브라더, 얼마 전 성난황소, 원더풀 고스트, 또 뭐 있나요? 네, 동네 사람들. 아, 맞네요. 또 신과 함께에서도 조연이긴 하시지만 성주신으로 나오셨죠? 내년에도 개봉될 영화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예, 내년에도 적지 않은 편수의 마동석님 영화를 또 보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동석님 하면은 좀 독특한 배우예요. 예, 캐릭터 자체도 독특하지만 이 팀 고릴라라는 창작 기획 집단을 만들어서 자신의 영화를 직접 기획하고 제작을 하는 프로듀서 역할, 제작자 역할, 심지어는 마케터로서의 역할까지 하고 있는 굉장히 다재다능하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마동석 영화가 많이 나오는 거야? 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마동석 영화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아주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이유는 마동석님이 영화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거예요. 예, 영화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가 대단하신 분인 겁니다. 예, 그러지 않고는 이렇게 많은 영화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 제작자들 만나고 감독들 만나고 투자자들 만나서 투자 유치해달라고 하고, 심지어는 어떻게 마케팅할까 고민하고 만들고 계획을 짜고, 이 보통 일들이 아니에요. 이 굉장히 엄청난 일을 혼자 해내고 계신 거예요. 예. 이거는 영화에 대한 열정이나 그 근성이나 또 능력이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기획자, 제작자, 배우까지, 주인공급 배우까지 이런 분이 과연 있을까요? 예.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은데. 예. 배우를 하시다가 감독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있는데, 또는 투자하실 때 좀 도움을 주시거나 아니면 자기 돈을 직접 투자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계시는데, 이렇게 다방면에서 아예 기획 단계부터 시작해서 영화 마케팅까지 신경을 쓰시면서 직접 제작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깊숙하게 관여하는 이런 배우는 제가 볼 때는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우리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분 영화가 거의 2, 3개월 단위로 대중들에게 소개가 되고 있고, 또 거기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사실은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대중적인 피로감을 느끼는 건 당연하죠. 예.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멋진 캐릭터도 계속 2, 3개월 단위로 계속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피로감을 느끼겠죠. 그러다 보니 야, 캐릭터가 거기서 거기다. 아주 심한 분은 돈독이 올랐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2019년도에 마동석님을 제가 좋아하는 팬으로서 2019년도에 마동석님과 팀 고릴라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될까를 주제 넘지만 영화 리뷰를 하는 사람으로서 한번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2019년도에는 마동석님을 바꾸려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마동석님 캐릭터는 바꾸기가 힘들다면, 예? 장르를 바꾸거나, 제일 중요한 건 상대 악당, 상대 빌런을 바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동석님 영화에 나오는 악당들이 굉장히 잔혹하고 잔인하고 카리스마가 있다 해도 마동석님만 후반부에 만나게 되면, 예, 주먹질 몇 번에, 싸다구질 몇 번에 그냥 해결이 됩니다. 오버. 예. 아무리 대단한 악당같이 보였던 악당도 이거 몇 번에 그냥 끝난다니까요. 예. 그게 통쾌할 때도 있죠. 예. 처음에 봤을 때는 너무 통쾌하죠. 예? 주변 사람들이 절절매고, 살인이나 악행을 일삼는 악당이 이 마동석의 주먹질 몇 번에 그냥 나가 떨어져 버리니까 통쾌하죠. 하지만 2019년도 영화에는 그런 방식으로는 제가 볼 때는 관객들에게 신선감을 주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배트맨 영화가 굉장히 많이 반복이 돼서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또 개봉을 기다리고 있어요. 배트맨 영화들 중에 훌륭한 영화들이 있지만 그래도 가장 훌륭하다고 얘기되는 영화는 뭘까요? 예, 많은 분들이 다크나잇을 이야기하실 거예요. 다크나잇의 배트맨을 얘기하는 기사나 사람들이 많을까요? 조커를 얘기하는 사람들과 기사가 많을까요?
다크나잇을 최고의 배트맨 영화로 만든 데는 배트맨의 공이 클까요? 조커의 공이 클까요, 여러분? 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조커 때문이죠. 예. 조커 같은 빌런이 나왔기 때문에 이 영화는 감독도 유명하신 분이고 연출을 잘하셨고 크리스찬 베일의 배트맨 역도 잘했지만 조커가 없었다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좋은 성적을 내기 어려웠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조커, 왜 조커가 대단한 무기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초인적인 초능력자도 아닌데 왜 배트맨이 엄청난 무기와 힘을 갖고 있는 배트맨이 조커 앞에서 당혹하거나 쩔쩔매는 모습들이 나왔는가? 어떻게 보면 배트맨을 왜 가장 괴롭혔는가? 그것에 대한 얘기는 조커가 최고의 빌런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자유로운 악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자유롭기 때문에 그 조커가 어떤 악을 행할지 예측이 불가능한 겁니다. 컨트롤할 수 없는 악당이에요. 그래서 조커는 최고의 빌런이고 배트맨이 어쩌보면 가장 어려운 상대인 겁니다. 이 마동석님의 영화에도 많은 악당들이 출연했는데 인상 깊은 악당, 예? 범죄도시에 나왔던 악당도 되게 인상 깊었지만 결국에는 이 마동석에게 거의 상대가 안 될 정도로 그냥 제압이 돼버리잖아요. 예. 이러면 재미없어요. 이러면. 예. 더 재밌을 수 있는 영화가 되려면 마동석님보다도 그 출연했던 그 악당에 대해서 기사화가 더 많이 되고 사람들의 관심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악당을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2019년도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네. 마동석님은 제작자이고 프로듀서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기가 언론의 최고의 주목을 받지 않더라도 이 영화가 악당으로 인해서 뜨고 성공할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제작자와 기획자가 되는 것이죠. 마동석님의 캐릭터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마동석님의 캐릭터는 문제가 없어요. 어찌 보면. 이 상대적으로 나오는 악당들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재미가 없는 거예요. 단순한 거죠. 마동석님보다 힘이 작아도 강한 펀치를 갖고 있지 않아도 남자가 악당이 강한 거는 단순히 힘이 강해서 강하게 느껴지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 영화들의 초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들 또는 엄청난 무기를 갖고 있는 빌런들이 최고의 빌런이 돼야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최고의 빌런을 만드는 고민을 팀 고릴라 멤버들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대로 팀 고릴라를 통해서 한 3편인가요? 그 정도 영화들이 2018년도에 대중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근데 더 많은 영화들이 기획이 되겠죠. 마동석님 영화는 큰 적자를 본 영화들이 없기 때문에 수익을 본 영화들도 종종 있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나름 선호하는 기획자이고 제작자이고 배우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영화들이 제작이 되고 기획이 될 거예요. 그때 아무래도 마동석님이 주축이 돼서 끌고 나가는 집단이다 보니까 모든 마동석님 머리에서 나오는 아이디어들도 있겠지만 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을 텐데 마동석님을 주인공으로 놓고 모든 것을 맞춰가다 보면 결정적인 미스를 하게 되는 것이죠. 브래드 피트가 만든 플랜 B라는 영화사가 브래드 피트를 무조건 다 주인공으로 쓰는 건 아니죠. 예? 마동석님이 만든 팀 고릴라에서 나온 아이디어고 또 본인이 낸 아이디어라 하더라도 내가 했을 때 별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나보다도 더 어울리는 캐릭터가 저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내가 열정이 넘쳐서 기획부터 막 마케팅까지 내가 능력이 되고 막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도 주축이 마동석 씨다 보니까 모든 것이 마동석 씨에게 집중이 되게 돼요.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하게 되려고, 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면 마동석 씨의 그 캐릭터가 잘 어울리는 영화면 괜찮은데 영화들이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많이 개봉이 되게 되고 마동석 씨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었던 배우들이 참여를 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조금은 열정적인 거는 알겠는데 조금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과연 내가 이 영화의 최적의 주인공인가, 기획자로서 제작자로서 마동석 님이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2019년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저의 두 번째 수다입니다. 그래서 마동석님 팬이고요. 내년에 개봉하는 영화도 저는 보러 갈 겁니다. 내년에도 많은 영화로 돌아오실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영화는 오히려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 아시고요. 양으로 승부하기보다는 정말 좋은 영화로, 정말 멋진 영화로, 마동석 캐릭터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왠지 영화가 더 재밌고 멋있게 느껴지는 그런 영화로 2019년도에 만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한국 영화계에서 이 팔뚝하면 떠오르는, 마동석님의 2019년 행보에 대한 참견, 수다, 주제넘은 조언, 이런 걸로 꾸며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화 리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몇 번 하면 마동석님 팔뚝이 될까요? 한 10,000번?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기 바래요. 아우, 남자는 이 근육이 좀 있어야 돼요. 그죠? 여러분 안녕! 아우.